오늘 어, 출애굽기 삼십오 장은 어, 여호와께서 다시 그 안식일을 일 절에서 어, 삼 절까지는 다시 안식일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삼십사 장에 어, 모세가 여호와께 우리와 함께 거하기를 간절히 구하는 장면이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은 가장 중요한 축복은 우리에게 안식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을 다시 강조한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범한 자는 바로 쳐 죽여란 것입니다. 안식일은 불도 피우지 말라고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하나님 안에서 충분한 그 평안을 누리는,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그 날로 하나님께서 분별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식을 지키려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셔야 되는데, 바로 사 절부터는 바로 성막, 아, 그 성막을 만드는 아, 그것에 대해서 명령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마음에 원하는 자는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온데, 바로 금, 은, 놋과 청색, 자색, 홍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여러 가지 자료, 재료들을 가져오게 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마음에 원하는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즐거이 예물을 드린 자입니다. 오늘 삼십오 장은 여러 번 어, 그것에 대해서 강조를 합니다. 하나님이 어, 기뻐하심으로 내는 자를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이 자료들을, 이 재료들을 잘 보면 바로 성막은 구약에 보이는 복음이요, 보이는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특성에 대해서 이 재료들이 나타나는 것은 바로 율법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게 뭐가 있을까요? 바로 제물을 드리는 것도 어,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지만 또한 우리가 가진 재간들, 그걸 즐거이 기쁘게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신을 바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여 우, 어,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그에게 충만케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여 공교한 일을 연구하며 금과 은과 놋으로 일하게 하시며, 그리고 어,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이 어, 하나님께서 그 장인을 부르시는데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는, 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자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장 정확히 아는 자요. 여기 성경에서는 그것을 가르치는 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신서, 바울의 서신서에는 목회자는 가르치는 일, 어, 설교하는 일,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는 자, 말씀을 연구하는 자, 그것을 온전히 가르칠 수 있는 자, 바로 교회에서 바른 말씀과 또한 교리를 정확히 가르치는 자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의 내리막길, 교회의 타락은 목회자에게 일차적인 책임이 있습니다. 물론 성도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아, 말세에는 아, 귀가 아, 많은 허탄한 것을 쫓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공교로운 일을 연구하게 하였느니라, 가르치게 하니라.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요, 하나님 앞에 온종일 말씀과 기도와 전하는 데 전념하는 자인 것입니다. 오늘 바른 교회는 바로 목회자에게 성도님들도 목회자가 심방이나 여러 가지 자질구레한 일, 살림이나 행정이나 재정 때문에 이런 일은 모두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집사님들이 다 맡아 하시고, 목회자에게는 말씀 연구와 전하는 데 전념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인 것입니다.